양산시가 직영하는 로컬푸드 직매장이 물금읍 가촌리에 오는 31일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양산시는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통해 지역 먹거리 우수 농산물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로컬푸드 임시직 매장을 물금읍 가촌리 1248-1번지 임시공영 주차장 내에 문을 열 예정입니다. 로컬푸드 임시직 매장은 약 60평 규모로 안전성 검사를 완료한 신선한 농산물과 축산물, 가공품 등 170여 농가 200여 종의 품목으로 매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합니다. 양산시에서 농사를 짓는 시민이라면 누구나 서류 재배 현장 확인을 거쳐 출하 필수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교육을 수료한 후 본인이 재배한 농산물을 직매장에 출하할 수 있습니다. 한편 양산시에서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으로 2025년 하반기 상북면 석계리 일원의 로컬푸드 통합센터 개장을 목표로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현재 설계 완료하고 공사 발주 예정에 있습니다. 양산시 관계자는 농촌 신활력 플러스 사업은 지역 내 중소농가에서 겪고 있는 생산물 유통의 문제를 극복함으로써 농가에는 소득 향상과 판로 확보, 도시민에게는 안전하고 신선한 먹거리를 공급하는 것이라며 생산자와 소비자, 농촌과 도시 모두가 지역의 건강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도록 로컬푸드 순환체계를 구축하고 균형 발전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